이것이 그 유명한 뉴질랜드 북섬의 파이히야 비치입니다. 어젯밤 이곳에서 저희들이 하룻밤을 묵었죠. 오늘은 이 위에 파이히야 북쪽을 향해서 약 30분 후에 출발할 겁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은 10시 40분입니다. 오늘은 날이 좀 흐렸습니다만은 비가 그렇게 많이 쏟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뉴질랜드 날씨는 잘 모릅니다. 바로 해가 쨍쨍 났다가도 소나기가 퍼붓기도 하고 또 금세 폭우가 쏟아지다가도 햇살이 쨍 하고 됩니다. 저 앞에 보이는 peninsula, 그 peninsula 반도, 그 반도 한 자락에 이 영국군이 처음 이곳으로 뉴질랜드를 발견하고 들어왔던 러쎌이 있습니다. 그 건너편에 저희들이 있는 것이죠. 오늘은 아마 그들이 바다 건너, 반도 건너 육지 쪽으로 있는 와이땅기에서 마오리들과 조약을 맺었다는 그 와이땅기 쪽으로 오늘은 이동할 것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